토키나다와 스님의 설명이 교차로 묘사되며 영왕과 5대 귀족에 대한 이야기가 흘러나온다. 블리치의 세계관은 100만 년 전 과거에서부터 시작한다. 이승 그리고 저승만이 있던 세상. 그런 세상에 호로라는 존재가 나타나고 사람을 잡아먹기 시작하며 첫 메노스가 탄생한다. 그렇게 세상은 멈추기 시작한다. 사람과 호로만이 있던 혼돈의 세계. 그 혼돈 속에서 태어난 영왕. 사람과 호로 사이의 수호신으로서 메노스를 죽이고 다시 세상은 순환하기 시작한다. 전진, 정지 등 모든 능력을 가진 전지전능했던 구세주. 그런 영왕의 탄생을 계기로 또 다른 영능력자들도 태어난다. 효스베, 쿠치키, 시호인, 시바, 츠나야시로 등등. 그중 5명, 쿠치키, 시호인, 츠나야시로, 시바 그리고 의문의 1인이 모여 각자의 목소리를 내며 이승과 저승만이 있는 불안정한 세상을 바꾸고자 하였다. 영왕은 호로를 멸각시키기만 했기에 반대의 경우로 다시 세상이 정지할 수도 있었기 때문이었다. 시호인의 시조는 정지할 수도 있는 세상에 더 큰 순환의 형태가 필요하다고 했다. 쿠치키의 시조는 세상을 더욱 견고한 형태로 만들기 위해 새로운 규율이 필요하다고 했다. 츠나야시로의 시조는 영왕의 영험한 힘을 조종하고 싶어 했다. 의문의 시조는 지옥을 덮을 뚜껑이 필요하다고 하였다. 마지막으로 시바의 시조는 호로를 멸각시키지 말고 그들만의 세상으로 보내서 평화롭게 살게 하기를 원했다. 이렇게 5명의 영능력자들은 각자 다른 목적이었지만 하나의 결과를 바란다는 것을 깨달았다. 바로 세상을 나누는 것. 시바의 시조는 방법을 찾기 위해 다른 이들을 설득하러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나머지 시조들이 그 사이에 영왕을 크리스탈 안에 봉인시켜버렸다. 영왕의 전지전능한 힘은 쐐기가 되어서 세상을 나누고 생과 사를 만들었으며 영자를 순환하게 한다. 영왕이 저항하지 않은 이유에는 의문이 남아있지만 결국 미래를 보았고 시조들에 따른 것이라고 추측한다.
하지만 친아야시로의 시조는 영왕의 협조를 믿지 않았고 올마이티의 힘을 두려워하여 전진의 왼팔, 정지의 오른팔을 잘라버린다. 또 다른 시조들이 친아야시로 시조에 동참하여 심장과 내장을 드러내버린다. 그리고 그들의 꼭두각시로 만들어버리기 위해 다리까지 잘라낸다. 하지만 영왕의 의지는 언제나 세상에 미치고 있었고 유아바아가 세계의 경계가 무너지고 생과 사가 사라진 태초의 세상으로 되돌리려고 할 때 시바 가문의 후손인 이치고를 다시 불러들인 것이 영왕의 의지라고 한다. 그 당시 시바의 시조는 친아야시로 시조의 계획을 반대하며 자신이 희생하는 것을 제안했다고 한다. 친아야시로의 시조가 그 제안을 반대했기에 시바 가문의 명맥이 유지된 것은 아이러니하다는 토키나다. 이것이 친아야시로 가문이 시바 가문을 불명예스럽게 여기는 이유라고 한다. 스님의 말을 듣고 있던 키키우네는 시바 카이엔도 시바의 시조와 비슷한 태도를 가졌다고 평가했다. 스님은 이치고가 이 세상에 태어났을 때 역사란 반복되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다시 한번 믿게 되었다고 한다. 유아바아는 퀸시의 시조이며 결국 영왕의 힘에 기반을 둔 것이라고 한다. 하지만 친아야시로는 영왕에게 아들이 있었는지 그저 영왕의 힘을 의인화한 것인지는 알 수 없다고 했다. 그렇게 그들은 영왕을 봉인시켜 태초의 세계를 3계로 분리하였다. 인간은 현세로, 호로는 웨코문트로, 혼백은 소울소사이어티의 웨콘가로. 그리고 이치베는 영왕의 수호를 부탁받아 소울소사이어티의 영왕궁으로. 그리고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Sometimes I feel like all is lost, but I know it's not true. I wanna put up all my walls 'cause I'm not in the mood. But then I cut myself off from the rest of the room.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f you're patient, and soon It can all be worth it, all the searching. Pain is never really permanent, but damn it hurts, man. I could feel all of the turbulence and it's concerning. I've been searching for a purpose, I hope it's worth it. This society is really trying me. Ain't no hide and seek, I hide to be far from anxiety. I need my space, I need my privacy. I need some silence, please, you're all too loud. You don't speak quietly, opinions violently thrown across every surface. It makes me nervous, is the world honestly burning? That's all I'm learning. Hope that we can make a turn and start reversing all our minds and put the work in. We got some work, man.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gotta get through.
I can hear the demons call when they do what they do. And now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Cause I feel like taking off, find a place with a view. The pain is never gonna stop if it's controlling you. I know that time can heal it all, I just gotta get through. I just gotta get through.
키스키는 사실 그건 농담이라며 부목이 이치고와 결합하면 부목과는 다른 물질로 변형될 것이라고 말한다. 이 대목 또한 이치고의 잠재력에 대한 묘사로 볼 수 있다. 아이젠 또한 부목과 결합하며 여러 차례 진화했지만 키스키가 예상 가능한 선에서 충분히 감당이 되었다. 하지만 이치고에 대한 반응을 다소 냉소적이다. 즉 이치고가 시바 가문의 의지를 가진 후손인 것이 분명하고 부목이라는 영왕의 엄청난 힘의 산물과 결합하면 자신이 감당할 수도 예측할 수도 없을 것이기 때문이었던 것으로 보인다. 결국 이치고가 소설판에서 간접적으로나마 여러 인물들에게 언급되지만 대체로 그는 모두에게 히어로이자 시바 가문의 차기 당주급으로 대우된다. 그런데 등장은 없고 이걸 주인공이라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